이번 영상은 싱가포르 교민분들을 위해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채널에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계신 한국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 영상임을 말씀드리고 미리 양해를 구합니다. 싱가포르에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금융, 자산운용 관련 전문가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투자를 일반인보다 많이 하는 편이지만 그렇다고 제가 관련업으로 먹고 사는 전문가는 절대 아닙니다. 이번 영상은 저 같은 투자에 매우 관심이 높은 일반인의 입장에서 제가 보고 배운 내용들 중에 싱가포르의 교민 입장에서 도움이 되는 재테크 관련 내용을 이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한국촌이라는 싱가포르 교민 사이트에서 제 유튜브 채널을 좋게 봐주셔서 제 채널이 추천 유튜브로 여러 영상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국촌 관계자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번엔 싱가포르 관련 제가 아는 몇 가지 재테크 상식들을 정리하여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물론 대부분 내용들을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시거나 저보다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에겐 큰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싱가포르의 배당주 투자입니다. 싱가포르에서 싱가포르에 상장된 주식을 투자해서 나오는 배당금에 대해서 배당 소득세는 없습니다. 아이알에이에이에스 웹사이트에서 공시되어 있듯이 기본적으로 싱가포르에 상장된 기업에서 주주에게 지급하는 배당금에는 소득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예외로는 파트너십 형태의 기업의 배당금인데 이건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배당금 형태가 아니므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할 건 이건 싱가포르에 상장된 기업의 배당금에 대해서만 소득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금융시장인 미국의 나이스나 나스닥에 상장된 주식을 투자한다고 하면 싱가포르와 미국 사이에 세금 관련 협정이 맺어져 있지 않으므로 배당금에 대해 무려 삼십 퍼센트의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가령 미국의 배당주가 배당금을 천 불을 준다고 하면 삼백 불은 withholding tax, 즉 원천징수를 먼저 떼고 나머지 칠백 불만 지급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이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삼십 퍼센트라는 배당 소득세는 한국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한국에서 미국 주식을 투자해서 나오는 배당금은 십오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가 부과되기 때문입니다. 이건 이티에프도 마찬가지고 배당금을 다시 재투자하는 automatic dividend reinvestment를 하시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런던에 상장된 주식이나 이티에프로 우회 투자하면 삼십 퍼센트 배당 소득세를 줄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조합은 제 경험상은 이렇습니다. 싱가포르의 주식은 배당 성향이 강한 배당주 위주로 투자를 하고 미국 주식은 성장주 위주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미국 주식이든 싱가포르 주식이든 주식의 가치가 올라서 생기는 capital gain에 대해서는 세금은 없습니다. 어차피 미국의 성장주 종목들은 배당 성향 자체가 아예 없는 주식들 태반이니 미국 주식을 투자하려면 그냥 성장주 위주로 투자하는 겁니다. 정말 미국 배당주가 좋으면 한국 계좌를 통해 투자를 하는 편이 나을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싱가포르 주식은 디비에스를 투자하는 겁니다. 제가 디비에스 분석 영상을 제 호기심 삼아서 제작한 적은 있는데 혹시 디비에스가 뭐하는 은행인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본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가령 디비에스의 최근 일 년간 주가를 보면 현재 주가 수준에서 더 떨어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삼월의 세계적 주가 폭락 상황에서 물론 더 떨어졌었지만 아무리 싱가포르 경제가 최악이라도 이 정도 이상으로 또 떨어지면 오버잖아 라는 식으로 현재 이십 불대 가격대를 버티고 있습니다. 배당률은 오 점 사육 퍼센트이고 피이알, 즉 주가 수익 비율은 팔 점 일 배입니다. 싱가포르 경제가 단기적으로 좋아지기 힘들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디비에스라는 기업의 펀더멘탈 자체가 흔들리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하기에 싱가포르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큰 디비에스 정도를 배당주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가 매수하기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 개인 생각은 제 경험상 언제나 틀렸던 전력이 있기에 투자는 본인의 판단으로 하셔야 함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려는 건 싱가포르 주식은 안전한 블루칩에 배당 성향이 강한 종목들을 배당주 목적으로 투자하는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리츠도 싱가포르에서 인기 있는 투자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은 리츠의 기초자산이라 할 수 있는 상업용 부동산의 가치가 훼손되어서 종목의 가격이 하락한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디비에스 같은 초우량 기업의 주식의 하락은 전체 싱가포르 주식시장의 하락에 따른 영향이 더 큰데 리츠 같은 경우는 기초자산의 가치가 훼손된 경우라 두 종목의 하락의 성격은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투자의 편중입니다. 이게 뭐냐면 한국에 있는 투자자는 한국에 있는 주식과 부동산에 주로 투자하는 경향이 있고 싱가포르에 있는 투자자는 싱가포르에 더 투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싱가포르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은 불과 오천구백십억 불밖에 되질 않습니다. 한국의 절반도 안 되는 시총 규모이고 전세계 시장의 규모를 알려주는 엠에스시아이 에이치더블유아이 인덱스에서 싱가포르가 차지하는 비중은 당연히 일 퍼센트도 되질 않습니다. 투자의 상식면에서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이며 전세계 경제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미국 주식시장의 전체 주식 포트폴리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는 것이 맞습니다. 가령 엠에스시아이 지수상으로 이 퍼센트가 안 되는 비중이 있는 한국 시장에서 특정 바이오 섹터의 바이오주를 신용까지 땡겨서 주식 투자를 한다는 것은 팔레토 룰로 봤을 때 그리고 상식적으로 초고위험 투자입니다. 과거 한미약품이 그랬듯 일 년에 열 배가 넘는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 반토막 나는 건 역시 한순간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에 좀 샜는데 그래서 주식 투자 관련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아이디어는 전체 주식 포트폴리오의 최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내는 싱가포르 블루칩 중에서 배당주에 투자를 하는 것과 나머지 주식 포트폴리오는 미국의 성장주 위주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 이머징 마켓에도 분산 투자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령 싱가포르 마인드를 못 버리고 싱가포르에 너무 많은 비중으로 투자를 해서 낭패를 본 자산운용사의 예로 스태시어웨이가 있습니다. 가령 스태시어웨이 포트폴리오 중에 인컴이라는 포트폴리오가 있는데 이건 수익률이 올해 일월 연초 대비해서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 삼월 달에 포트폴리오 자산가격이 폭락한 후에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테스트 삼아 돈을 조금 넣어둔 거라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도대체 이 포트폴리오의 문제가 뭔지 살펴보니 무려 전체 포트폴리오의 칠십사 퍼센트를 싱가포르의 주식, 리츠, 국공채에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나머지도 홍콩과 호주의 리츠에 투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스태시어웨이의 주관이 너무 많이 개입되어 있는 투자이고 글로벌 자산 배분에서는 크게 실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이 StashAway 관련 영상은 아니므로 더 말씀 안 드리겠지만 요지는 자산 배분이라 함은 글로벌 시장 규모에 비례해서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StashOne의 이 점에 있어서는 철저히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제 채널의 최근 StashAway 관련 영상은 General Investing이라는 포트폴리오에 한정된 영상이었음을 혹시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주제를 다루는데 생각보다 내용이 길었습니다. 두 번째는 투자 트레이딩 플랫폼에 대한 얘기입니다. 저는 다섯 가지의 주식거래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그 중에 싱가포르에 기반을 둔 플랫폼으로는 에프에스엠과 포임을 사용해봤습니다. 포임부터 말씀드리면 여기도 수수료에는 꽤나 신경을 씁니다. 미국 주식 수수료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금액마다 수수료가 다르지만 미국 주식을 예를 들면 에프에스엠보다도 저렴한 구간도 있습니다. 싱가포르나 홍콩 주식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율 면에서 에프에스엠보다 비싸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소한 제 경험상으로는 주식거래 에이치티에스의 유저 인터페이스가 너무 불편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용자에게 더 복잡해 보일까를 고민이나 의심이 들 정도로 너무 불편합니다. 물론 제 주관이고 포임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게 가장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주로 이티에프나 미국, 홍콩, 싱가포르에 상장된 주식을 거래할 때 메인으로 이용하는 플랫폼은 에프에스엠입니다. 그 이유는 어쨌거나 수수료가 경쟁력이 있고 가끔 포임 정도 되는 플랫폼이 에프에스엠보다 약간 낮은 수수료를 프로모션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에프에스엠 정도면 수수료로 바가지 쓸 일은 없는 것 같았습니다. 플랫폼 fee도 의외로 위협적일 수도 있는데 에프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도 없습니다. 다만 유의하셔야 할 부분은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각각 수수료를 내야 하므로 매수와 매도가 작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가 계속 나가는 것입니다. 수수료율이 영 점 영팔 퍼센트 또는 최소 십 싱가포르 달러라고 하니까 한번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종목당 싱가포르 달러 만 불 이상으로 거래하시는 것이 수수료 측면에서는 가장 합리적입니다. 물론 수수료 측면이고 정말 투자하고 싶은 종목이 매력적인 가격으로 봤을 때는 수수료 십 불이 아까워서 매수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됩니다. 매도 타이밍도 마찬가지입니다. 암튼 수수료 측면에서는 매수와 매도를 작게 하면 안 되고 종목당 싱가포르 달러 만 불 정도는 투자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주식이나 이티에프가 아닌 다른 투자 상품입니다. 부동산은 저도 이번에서야 구입을 하려는 항목이라 저도 초보니까 제가 뭐라 말씀드릴 자격은 안 되는 것 같고, 저도 과거에 그랬고 초보 투자자가 가장 접하기 쉬운 투자 상품으로는 펀드가 있습니다. 액티브 펀드, 뮤추얼 펀드라고 불리우는 펀드는 싱가포르에서는 유닛 트러스트라고 불리웁니다. 펀드를 처음 싱가포르에서 접하기 가장 흔한 경로는 은행입니다. 은행에서 교민분들의 예금 계좌에 현금이 쌓여있는 걸 보고 연락이 올 겁니다. 보통은 엄청 멀쩡하게 생긴 직원들이 교민들이 있는 위치까지 와서 번지르르한 말로 펀드 설명을 할 겁니다. 이런 상품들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유의를 해야 합니다. 제가 관련 영상을 몇 개 올리기도 했으니 관심 있으시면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걸어놓은 링크를 보시면 되는데, 우선 펀드를 파는 판매자, 즉 브로커 입장에서는 브로커에게 유리한 조건의 상품들을 팔려는 경향이 가장 큽니다. 물론 신의성실의 원칙 하에 투자자에게 진심으로 도움을 주려는 선한 의도가 밑바탕에 깔려있을 것이라 믿지만 그 근본은 다 비즈니스일 겁니다. 그래서 높은 세일즈 차지, 즉 판매 수수료가 나오고 펀드 회사로부터 브로커에게 나오는 trailer fee라는 리베이트가 가장 높게 나오는 상품들을 판매하려고 할 겁니다. 리베이트는 결국 펀드의 운용수수료에서 충당이 되기 때문에 판매자에게 유리한 상품일수록 그 상품을 구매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펀드가 시장지수, 즉 인덱스를 초과해서 수익을 낼 확률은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얘가 좀 복잡해지니 이 정도로 그만하겠지만 어쨌거나 이런저런 이유로 저는 유닛 트러스트라 불리우는 펀드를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펀드를 투자하고 싶은 경우엔 에프에스엠을 통해 직접 구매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펀드를 은행 창구를 통해 또는 브로커를 통해 삼 퍼센트 판매 수수료를 내고 구매하셔도 됩니다만 은행에서 또는 브로커가 취급하는 모든 펀드를 에프에스엠에서 구매할 수 있으면 상식적으로 정신이 나가지 않고서야 당연히 에프에스엠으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판매 수수료는 없기 때문입니다. 에프에스엠은 아까 말씀드린 trailer fee라는 리베이트 수익으로만 펀드를 판매합니다. 그럼 네 번째 주제로 마지막으로 현금 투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 등을 고위험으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또는 어차피 싱가포르에 이, 삼 년 짧게 있을 건데 그 짧은 기간 동안 싱가포르의 투자 플랫폼으로 투자를 하는 건 무리수이고 현금은 싱가포르에 있는 동안 그냥 예금 계좌에 쌓아두는 걸 선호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절대 틀린 결정도 아니고 이런 관점도 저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싱가포르 처음 왔을 때도 초창기에 십만 불이 넘는 현금을 이자도 안 나오는 시티뱅크 계좌에 항상 놔뒀던 기억이 납니다. 거의 이 년 동안 그냥 그렇게 놔뒀던 것 같습니다. 현금은 어느 정도의 금액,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 삼만 불 정도의 현금은 비상금 용도로 현금 계좌에 두어야 한다고들 얘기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투자 관점의 이유로 많은 현금을 투자하지 않고 두셔야 하는 경우엔 제가 현재 쓰는 방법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우선 비상금 목적으로 이, 삼만 불 정도의 현금은 디비에스 Multiplier Account에 넣습니다. 매달 다르긴 한데 보통 삼십 불 이상의 이자는 매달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정기 예금, 즉 Fixed Deposit이라 불리는 상품의 이자가 보통 일 퍼센트 정도거나 미만이니 이보다는 Multiplier Account가 훨씬 낫습니다. 디비에스뿐만 아니라 많은 은행들의 비슷한 계좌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유현금 만불은 싱라이프에 넣습니다. 이건 원금 보장형이고 연 이자가 이 점 오 퍼센트 확정입니다. 아무 조건도 없고 최소 거치기간, 즉 lock-in period 없습니다. 최소 금액은 오백 불부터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만불만 저번 달부터 넣었는데 만불만 넣은 이유는 이 점 오 퍼센트 이자를 만불까지만 주고 만불 초과 금액은 이자가 급격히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 현금은 제가 지금 생각하는 최선의 대안은 Endowus 같습니다. 제가 딸 아이를 출연시키며 소개를 했던 상품인데 저 개인적으로 저번 달에 여기에 돈을 넣어봤습니다. 제가 여기에 팔월 십팔일에 십삼만 불을 넣고 팔월 이십육일에 만 불을 더 넣었으니까 아직 돈을 넣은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았는데 붙은 이자가 벌써 삼백육십칠 불입니다. 한 달도 안 되어서 나온 이자가 영 점 이육 퍼센트이니 연으로 환산하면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인도스에 소개된 예상 이자율은 이 퍼센트이지만 어디까지나 예상 이자율이고 이를 훨씬 상회해서 이자율이 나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돈이 대부분 money market fund에 투자되기 때문에 엠엠에프의 상품 정의상 원금 보장은 아닙니다. 하지만 원금을 손실할 확률은 무시해도 될 정도로 낮습니다. 사실 싱가포르에서 재테크 관련 내용들을 하나의 영상에 다 담는 건 불가능하기에 오늘은 제가 생각나는 대로 자유롭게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뤄봤습니다. 아무쪼록 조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교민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는 진심 어린 바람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